안녕하세요 여러분, 험블번들에서 Unity 엔진 강의와 게임 개발 프로그램을 담은 번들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번들 팩에는 Unity Learn Premium 강의 일 년치와 Unity 엔진과 관련된 몇 가지 소프트웨어가 포함되어 있죠. 이 중 몇 가지를 잠시 살펴보자면, 일단 Mtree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소프트웨어는 인게임 내부에 들어갈 나무를 디자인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나무를 만들어서 숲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죠. UMotion Pro도 빼먹을 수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게임 내에 들어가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무기, 사물, 생명체 등을 구현해낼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게임 저 게임 해보면서 반짝이는 광원을 보신 적이 있나요? Aura 투가 있다면 문제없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Unity를 통한 게임 개발 때 빛과 안개를 추가해줍니다. 그 밖에 게임 내의 유저 인터페이스를 수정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과 개발자가 일일이 그리지 않더라도 사물이나 집, 차량 등을 바로바로 추가할 수 있게 해주는 팩도 제공됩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정가 주고 전부 구매하려면 백이십사만 원이 넘는 금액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번 세일 때는 삼만 원이면 충분하죠. 게임 개발과 관련된 꿈을 꾸고 있거나 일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상으로 험블번들의 Unity 번들 할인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험블번들 가입 및 구매 방법은 예전에 강의로 올렸으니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